일용할 영적 양식 삼십구. 시편 제십팔 편.
오늘의 말씀은 시편 십팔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팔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개역개정 성경과 히브리어 성경과 칠십인역을 참조하였습니다. 십팔 장 일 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그 인도자인 여호와의 종 다윗에게 그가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그리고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이 노래의 말들을 여호와께 말하였습니다. 아마도 한편으로는 다윗은 성가대 지휘자였고 그가 읊은 이 시편을 노래로 만들어 그 예배 때에 사용한 것 같습니다. 같은 구절을 칠십인역에서 번역하면 그 목적을 위하여 주의 종 다윗에게 주께서 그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그리고 사울의 손에서 그를 구원하신 날에 이 노래의 말들을 그가 그 주께 말하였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이겨 물리쳤고 그의 명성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그 초대왕 사울왕보다 높아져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다윗을 박해하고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과 그의 모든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셨을 때 이 시편을 다윗이 여호와께 읊어 노래한 것 같습니다.
이 시편이 다윗에게서 유래하였는지 아니면 그 전에 이미 존재한 시편을 다윗이 알고 있어 읊은지는 분명치 않으나 아마도 다윗의 시편으로 생각됩니다. 십팔 장 이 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그리고 그가 말하기를 나는 나의 힘 여호와를 사랑할 것입니다. 인간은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의 생명과 존재와 삶을 비롯하여 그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하나님께 응답하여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인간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같은 구절을 칠십인역에서 번역하면, 그리고 그가 말하기를 나의 힘이신 주여 내가 당신을 사랑할 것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힘과 능력이 필요합니다. 힘과 능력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을 유지하고 지탱하여 살아있으려면 힘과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죄로 말미암아 더욱더 그렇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힘과 능력을 가질 수 없고 그의 모든 힘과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유지하고 지탱할 수 있게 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생명을 무에서 유로 창조하셨고 또한 더 위대한 생명과 생명력을 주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같은 구절을 개역개정 성경에서 인용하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인간의 모든 것은 그의 존재와 생명과 삶을 비롯하여 그의 모든 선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것은 그가 사실상 무로부터 유로 창조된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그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가 죄를 지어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죄를 짓지 않았더라면, 그리하여 그가 진실과 진리에 거하였더라면, 그는 그 자신을 비롯하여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생명을 비롯하여 그의 모든 좋고 선한 것들이 하나님에게서 옴을 그가 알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죄를 지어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 멸망할 인간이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개와 믿음으로 하나님께 화해되고 회복되었다면 인간이 하나님을 얼마나 더 사랑하고 더 섬기며 그에게 더 감사하고 더 찬양하여야 하겠습니까? 다음번에 시편 십팔 장 해설이 계속됩니다. 샬롬.